안녕하세요. 난초랑입니다. 오늘도 산채품 판매 영상을 올려봅니다. 작년 8월 산채품이고요. 이제 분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죠. 사이즈는 지금 한 4cm에 잎폭은 0.4 정도 됩니다. 잎변 3반 중투고요. 무늬 색감은 설백색입니다. 무늬 소멸은 없고요. 탄력이 붙으면은 상단부까지 중투 무늬가 들어오는 개체입니다. 농모자를 쓰고 지금은 기부 쪽에 하고 무늬가 좀 약하죠. 생강근 유묘라. 일단 무늬 소멸은 없고요. 무광질에 단엽성 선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. 키는 10cm 정도까지 크고 잎질이 뭐 아주 두껍거나 그렇진 않는데 입엽으로 쓰는 그런 종자입니다. 잘 보시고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설백색의 잎변 3반 중투, 판매가 25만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